모르 집의 텃밭입니다. 모르 집 텃밭 보겠습니다. 이거는 하늘마네요. 하늘마. 하늘마 모르가 잘 키우고 있습니다. 지금 싱싱하죠? 아, 진짜 여러분 이 잎을 한번 보세요. 오, 상당히 비료기가 있어 보입니다. 굉장히 진한 녹색을 띠고 있죠? 신기하네. 모르가 또 뭐 퇴비를 좀 줬나요? 제가 있을 때보다 더 싱싱해 보이는데요. 아, 여러분 요거는 자베라고 그 세네갈 대추입니다. 대추. 진짜 맛도 대추 맛 나요. 아주 작죠? 우리가 먹는 대추에 비해서 뭐 아주 작죠. 정말 사막의 대추입니다. 엄청 많이 달렸네. 모르고 방금 한 개 따서 먹었는가 보는데. 이 앞면에 대나무 잘 크고 있죠. 아, 홍쌤 오늘 안 들어오셨네. 홍쌤님 지금 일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. 열심히 또 배달 업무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, 아, 대나무 잘 크고 있습니다.